안녕하십니까. 문틀란TV입니다. 윤영호 통일교 전 세계본부장이죠. 자, 이 윤영호 전 본부장이 특검에서 조사를 받을 때 민주당 의원 2명에게도 수천만 원을 줬다, 이렇게 진술한 내용이 지금 밝혀졌습니다. 그동안 그 통일교 자금이 민주당에도 갔다라는 의혹이 불거졌을 때, 그리고 김건희 특검에서 그거는 무시했다라는 의혹이 불거졌을 때, 이 김건희 특검에서 그때 내놓은 해명은 뭡니까? 500만 원 이하의 그 뭐 소액이고, 그 다음에 지금 민주당을 겨냥한 통일교 차원의 조직적인 금품 제공이라고 보기 어렵다라고는 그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식의 해명을 한 바가 있는데, 이게 지금 거짓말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민주당 의원 2명에게 수천만 원을 줬다. 이렇게 지금 특검에서 진술을 해놓고 특검이 그동안 이게 국민들에게 브리핑에서는 사실과 다른 브리핑을 한 것이 아닌가 드러났습니다. 민주당 의원도 일단 2명이 나왔는데 앞으로 이것이 불똥이 확산되고 뭐 이렇게 하다 보면은 또 다른 의원들의 얘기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실제로 그런 그 정황들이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삼특검이 다 문제가 많지만 여기는 이 특검 자체가 부정한 주식거래에서 지금 당장 그 수사받고 처벌받아야 될 자죠. 그런데다가 이 자는 이제 서울중앙지법원장 출신인데 그런 자가 법을 가장 많이 그 어긴 것으로 돼 있어요. 뭐 별건 수사, 먼지털이 수사도 가장 많이 하고 하여튼 여러 가지로 문제가 많은 자입니다. 근데 지금 보니까 민주당 편향, 좌편향의 이런 식의 수사를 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공정성을 완전히 상실한 것으로. 자, 민주당에도 수천만 원씩의 이런 그 정치 자금을 건넸다고 이렇게 진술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건 깔아뭉개고, 그다음에 국민들 상대로 한 브리핑에도 사실과 다르게 브리핑을 한 이런 사실이 드러나가지고, 자, 이 민중기 특검은 앞으로 이제 김건희 특검도 수사기한이 만료가 되는데, 이 민중기 그다음에 조은석, 이런 자들은 수사를 받고 이 처벌을 피하기 어려울 것이다. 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지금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22대 현역 의원, 그러니까 2명, 민주당 의원 2명에게 수천만 원을 줬다는 겁니다. 수백만 원도 아니고. 그 다음에 그 중에 한 명은 현역 22대 민주당 의원인데 현금 수천만 원과 고가의 시계를 건넸다. 이걸 다 폭로를 했어요. 근데 이걸 감추고 있었던 것이죠, 민중기 특검이. 그 다음에 사실과 다르게 브리핑을 하고, 또 한 명은 이제 현재는 의원이 아니지만 그 자에게도 수천만 원 현금을 건넸다. 근데 문제가 이런 것에 대해서 언론사가 이제 질의를 하니까 확인해 줄 수 없다. 자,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민주당에 유리한 거, 그다음에 국민의힘이나 이쪽에 뭐 불리하다 싶은 것들은 뭐 그냥 상세하게 언론 브리핑을 하는 자들이 지금 이제 각 특검이 그렇고 민중기 특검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자기들이 중대한 잘못이 드러나고 민주당에게 불리한 이런 것들이 이제 정황이 잡혀서 언론사가 취재 들어가니까 확인해 줄 수 없다라는 이런 거 이율배반적인 태도를 취하고 있습니다. 참 문제가 많은 자다 이 생각이 됩니다. 법원장까지 지냈던 자가 지금 3특검 중에 가장 그 법을 위반하고 있어요. 이게 지금 이율배반적인 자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겠습니다. 이게 지금.
자, 그리고 법정에서 이 통일교 전 본부장이 폭로가 좀 더 구체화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통일교가 민주당이 사실상 더 많은 금품을 제공했는데 특검 뒤에 민주당이 있는 것인데 이런 식으로 국민의힘을 겨냥한 한쪽만 겨냥한 그다음에 통일교를 겨냥한 이런 식의 이제 수사가 진행되다 보니까 이제 법정에서 특검이 이제 깔아뭉개고 그러니까 법정에서 하나하나 다 폭로하는 이런 일들이 이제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법정에서 최근에 얘기했습니다. 지금 그 중앙지법 형사합의 27부에서 열리고 있는데, 자, 사실은 그 2017년부터 2021년 이때면 이제 문재인 정부 시절인데 그때는 국민의힘보다 민주당과 더 가까웠다. 이게 폭로를 했어요. 보험을 드는 것인데 정치권에 뭐 어느 한쪽만 들 리가 없고 이때는 또 민주당 문재인 정부 시절이니까 민주당에 더 보험을 들었다 이런 얘기입니다. 더 가까웠다. 그래서 특히 이제 문재인 정부 시절에는 민주당 의원들이 이 직접 그 통일교 한학자 총재에도 왔다 갔다. 지금 그 권성동 의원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수사해서 이들이 기소를 했는데 보니까 문재인 정부 시절에도 지금 잘 나가는 민주당 의원들 두 명이 이 통일교 이 총재에게 왔다 갔다는 겁니다. 왔다 가면 뭡니까? 뭐 그냥 갔겠습니까? 금품을 받았을 가능성이 상당히 있는 것인데 이런 걸 다 폭로를 하고 있어요. 법정에서. 일종의 반격이 시작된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듭니다. 이런 걸 다 수사 당시 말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안 되니까 법정에서 폭로한. 그 다음에 자, 현직 장관급 4명과 국회의원 리스트도 특검에게 말했다. 이게 전부 이 좌파 정부와 관련돼 있는 그런 정치인들에 대해서 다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이게 지금 깡그리 무시된 이런 사실이 드러나고 있어요. 무려 현직 장관급 4명, 그다음에 국회의원 리스트 다 말했다는 겁니다. 지금 한쪽으로 편향된 이들의 그 행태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통일교의 지원이 특검이 얘기하듯이 국민의힘만 치우친 게 아니다. 그럴 리가 없죠. 문재인 정부 시절엔 더 인연이 많고 문재인 정부 시절에 비서실장도 본 적이 있다. 지금 새로운 내용들이 마구 폭로되고 있어요. 자, 문재인 정부 시절에 비서실장 과연 누구를 말하는 것일까? 그래서 이런 부분들 장관급 인사 4명, 그다음에 지금 이재명 정권, 현재 이재명 정권의 22대 국회의원, 여기도 돈을 줬다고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현역 의원에게도 수천만 원과 고가의 시계를 줬다. 이런 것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상당한 파장이 지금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윤영호 통일교 전 세계 본부장인데, 자, 일단 뭐 자기 자신도 구속이 돼서 이제 수사를 받고 있고 이런 것도 있고, 그다음에 통일교에서도 윤영호 본부장이 뭐 개인적인 일탈이다, 일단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러니까 지금 다 까벌리는 게 아닌가 생각도 한편으로 듭니다. 사실은 민주당에도 갔다, 이런 거 해서 그냥 자기가 알고 있는 거, 목격한 걸 다 지금 법정에서 지금 실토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보면은 그 민중기 특검의 보고서도 이제 조선일보가 입수해서 보도를 했는데 여기도 이미 나와 있어요. 지금 윤 본부장의 법정 진술 등등이 사실이라는 걸 뒷받침하는 이런 것들이 다 나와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대국민 브리핑에서 이거 다 빼뜨리고 한 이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자, 문재인 정부 청와대 핵심 인사 2명과 외교 안보 분야 장관 B씨, 그 다음에 요것도 중요합니다.
이재명 정부의 현직 장관급 인사 CC 등과 연을 만들었다. 뭐 연을 만들었다는 건 결국 이제 돈을 건넸다는 얘기죠, 이게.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은 지금 통일교에서 지금 이제 이재명 정권을 겨냥한 반격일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도 좀 듭니다. 지금 이재명이가 무슨 종교 분리 운운해 가면서 거기에 위배한 헌법을 위반한 종교에 대해서는 해산시킬 수 있다. 지금 뭐 그런 발언을 했죠. 거기에 대해서 지금 통일교에서는 그건 이재명이 개인 말일 뿐이다. 이재명이 혼자 떠드는 거다. 라는 식으로 일축을 하고 있는데 조짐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좀 이재명이 되게 웃기는 게 뭐 여러 가지 범죄 혐의가 뭐 덕지덕지 붙어 있죠. 대추나무 연걸려 있듯이 대장동만 해도 엄청나게 부정 이런 부분들이 드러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부분들 자신이 불리한 이런 부분은 권력을 동원해 가지고 물타기 한다든지 뭐 이런 온갖 불법적인 행태를 저지르면서 자신과 반대편에 있거나 이런 세력들에 대해서는 헌법을 위반해 가면서까지 불법적으로 보복을 하는 이런 행태를 지금 취하고 있으면서 심지어는 종교 해체 운운, 이게 지금 통일교를 의미한 것이다. 통일교를 겨냥한 것이다. 이런 말이 나옵니다. 근데 이제 그렇게까지 막 나가고 있는데 자신의 그 시커먼 범죄 이런 것들은 싹 감추고 이런 짓을 하고 있는데, 자 이러다가 이게 지금 더 재발등을 찍는 이렇게 될 가능성도 있지 않겠느냐. 지금 보니까 서서히 통일교에서도 하나하나 이제 입을 열고 이렇게 되면은 이 좌파 정권에게 좌파 정권과 더 가까웠다는 거 아닙니까? 지금 이 통일교 관계자가 얘기하는 거 보면. 그래서 앞으로 또 어떤 일이 터질지 상당히 귀추가 주목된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문틀란TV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